안녕하세요. 이거나고거나 주쌤입니다. 요즘 가스라이팅, 나르시시스트 이런 심리학 용어들이 많이 알려지고 유행하면서 아, 내가 이상한가? 내 생각이나 느낌이 정말 저 사람 말대로 비정상적인 건가? 의심했던 분들이 아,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와 상대방의 상태나 의도를 알기만 해도 대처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심리적으로 거리두기도 쉬워지죠. 기대도 내려놓게 되고요. 오늘은 바람 피운 배우자가 하는 가스라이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고 대화를 하게 되면 말이 안 통하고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 순간에는 그냥 넘겼지만 나중에 생각하니 결국 내 탓을 하고 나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그런 아주 악한 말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놓고 욕하고 뭐 그러는 것도 아닌데 나를 잘 아는 배우자라는 사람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해주니 들을 당시에는 그렇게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아요. 또 나를 위한 건 아니더라도 우리 애들과 가정을 위해서는 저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배우자에 대한 믿음이 요만큼이라도 있을 때는 말이죠. 배우자가 정말 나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내가 오해하는 건가? 내가 예민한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한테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듯이 몰고 가는데 때로는 상대방이 자기가 많이 참고 있고 내가 잘못했는데 자기가 나를 많이 참아주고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하기도 합니다. 바람난 배우자가 하는 가스라이팅은 첫 번째로는 말 바꾸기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언제 그랬어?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자기가 했던 말이 지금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면 방금 한 말도 내가 언제 그랬냐면서 말을 바꿉니다. 분명 그렇게 얘기했잖아 라고 하면 내 말뜻은 그게 아니었지. 네가 잘못 이해한 거다 라면서 사람을 또 미치게 만듭니다. 마치 내가 이해력이 딸리고 문제 있는 사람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툼을 계속하면 한숨을 쉬면서 너랑은 역시 대화가 안 된다 라고 합니다. 자기가 불리한 것은 없던 일로 하고 싶고 내가 꼬치꼬치 진실을 얘기하면 본인이 불쾌하니까 무조건 자기 말이 맞다고 하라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소리나 거짓말을 해도 우리는 수긍하고 순종하는 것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본인이 생각해도 진짜 꼬투리를 잡혔다 생각할 때는 이렇게 말을 뒤집기도 합니다. 너는 농담도 구분 못하냐? 꽉 막혀가지고. 농담은 듣는 사람도 즐거워야 농담이죠. 본인 진심을 들켜놓고는 농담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를 탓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감정이나 생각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건 네 생각이 잘못된 거야. 왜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렇게 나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주질 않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느껴야 되는지 본인이 정해주려고 합니다. 상황이 본인한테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 같으면 아, 너 좀 이상해. 왜 그렇게 예민해? 오버하지 마. 어디 아파? 하면서 본인 잘못을 그냥 넘어가지 않는 우리를 탓합니다.
만약에 증거가 빤히 있는 진실을 얘기한다고 해도 그건 네 생각이고 라면서 망상 취급을 합니다. 의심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본인이 제공을 해놓고도 너는 왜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만 하냐면서 정신병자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진정성 없는 사과입니다. 그래, 내가 나쁜 놈이다. 내가 다 잘못했다. 됐냐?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하냐? 자신의 잘못을 성찰하거나 진심으로 반성하는 것은 없고요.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우리를 탓하는 말이죠. 본인은 결백한데 죄인 취급하는 내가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나를 탓하는 겁니다. 사과를 해도 꼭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사과할게. 내가 상처 줬다면 미안해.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내가 잘못한 게 맞나 보지. 사과할게. 라면서 가정법을 쓰거나 비꼬면서 얘기합니다. 마치 자기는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상처받은 우리가 이상하다는 듯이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다시는 안 그럴게. 내가 정말 미안해. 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그 순간을 모면하고 싶어서 나오는 말일 뿐 자기 성찰이 없고 진정성이 없기 때문에 다시 그 잘못을 반복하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빨리 잊어버리기입니다. 자꾸 과거 얘기하지 마. 도대체 언제까지 그럴 거야? 내가 평생 너한테 죄인으로 살아야 돼? 라면서 본인의 잘못은 어물쩍 넘어가고 다시 언급하면 화를 냅니다. 만약에 내가 잘못한 게 있다고 해보세요. 몇 년이고 다시 끄집어내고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너란 사람은 못 고쳐. 또 그런다 또 라면서 무시하고 자존감을 깎아내리던 그 사람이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는 지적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제가 상담한 분 중에 이런 분도 있었어요. 남편이 5년 동안이나 두 집 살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분이 그걸 알게 되자 감정이 주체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남편에게 그것을 막 토해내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러자 남편이 처음에는 굉장히 잘했습니다. 설거지도 해주고요. 하지만 옆에서 아내분이 눈물을 흘리기만 해도 한 일주일쯤 지났을까? 눈물을 흘리고 있자 남편이 눈물 흘리는 아내분의 모습을 보고 크게 화를 내면서 설거지를 하던 접시와 고무장갑을 집어 던지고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는 일인가요? 내가 슬퍼하고 화내는 것에 대해서, 내가 감정을 그냥 느끼는 것에 대해서도 본인이 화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표현했다고 우리에게 사과를 강요하죠. 네가 일을 키운다. 너만 참으면 되는데 너 때문에 우리 가정이 깨진다면서 바람피운 본인이 잘못한 것을 우리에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본인의 크나큰 죄는 이미 과거라 없어지는 셈을 치는 거고, 이혼을 안 할 거면 당연히 용서하고 다시는 그 일에 대해 언급하지 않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그것을 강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우리에게 사과를 강요합니다. 본인은 진정성 없는 사과만 했을 뿐인데도요.
여러분의 배우자는 어떤가요? 이게 남녀 문제이거나 성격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바람 피우기 전에도 이런 성격인 사람들이 더 바람 피우고 뻔뻔하긴 하겠죠. 하지만 이런 성향이 없던 사람들도 바람을 피우면 다 천편일률적으로 같은 멘트를 하고 같은 사고방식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하는 말 있잖아요. 마치 바람 학원을 다닌 것 같다. 정말 바람이란 거는 정신병이 맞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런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배우자가 하는 말에 어떻게 받아쳐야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래 카페도 들어가 주세요.